안녕하세요. 오늘 낮에 오전 산행 구독자분들이 오셔서 산행하고 표고 산행하고 지금 능이밭 오후 산행 왔습니다. 왔고 능이를 많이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능이버섯 많이 많이 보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능이버섯이 엄청납니다. 지금 능이버섯이 아주 그냥 아주 발을 아주 어떻게 댈 수가 없습니다. 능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완전 능이밭. 어우, 내 능이밭. 막 올능이 줄능이 그냥 아주 할 거 없이 그냥 엄청납니다. 아주 그냥 능이가. 올해 능이버섯 대풍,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을 좀 더 드리겠지만 능이버섯 올해 완전 대박입니다. 대박. 아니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능이가? 참나 미쳐버리겠구만. 지금 이쪽 포인트에서만 한 능이버섯 천 개, <laughs> 천 개, 한 천 개 봤습니다. 천 개. <laughs> 네, 능이버섯 천 개. 와, 아주 그냥 발을 내릴 틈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막 보이는 것이 능이가 다음 주, 다음 주 주말부터는 본격적인, 완전 본격적인 능이 산행 철이 나올 듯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지금 얘네들은 벌써 이만큼, 이만큼 컸어요. 아, 오늘 표고 따고 왔습니다. 오전에 구독자분들 아침에 여덟 시에 오셔서 오전에 표고 산행하고 점심 식사 같이 하고 그분들은 가시고, 저는 오후 산행 이렇게 능이버섯 보러 왔습니다. 능이버섯 보러 왔고, 여기 지금 능이 오늘 <laughs> 능이버섯 천 개 봤습니다. 천 개. 천 개. <laughs> 뭐 지금 이게 능이가 올해 버섯이 뭐 쌀이버섯도 그렇고 그 꽃송이도 빨리 나오긴 했는데 능이도 빨리 나올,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능이가 조, 조금 늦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아주 엄청나게 나와 있습니다. 능이가 지금 올해 완전히 능이버섯 대풍. 산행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너무 힘들지 않게 산행을 하셔서 하시면은 능이버섯 많이 볼 듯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저는 또 내일, 오늘 저녁이나 내일 청송으로 또 가야 되기 때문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 능이밭을 지금 누구한테 주고 가나 <laughs> 이 능이밭을 누구한테 주고 가나 지금 고민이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이는 것만 채취해도 이건 뭐 이 정도 일주일, 일주일이다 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스물 한 삼십 개. 삼십 개면은 일주일 있다 오면은 한 오 킬로그램는 되지 않을까. 오 킬로그램. 상덕아, 너 왜 그러니? 너 능이밭 지켜라. 네 능이밭. 너 네 능이밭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 보이는 이 포인트가 요만큼, 지금 이만큼에서 능이버섯 천 개 있습니다. 천 개. 아마 천 개는 좀 더 넘지 않을까. 근데 얘네들이 일주일 후 저를 기다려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기다려 줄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래도 봤으니까 기분 좋아지고 뭐 그렇다는 점. 여러분들도 운동 삼아, 운동 삼아 이렇게 능이버섯 산행 슬슬 시작, 시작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요 능이는 산에 가면 있습니다. 능이는 산에 가면은, 능이는 산에 가면은 있습니다. 아, 제가 뭐 판매도 물론 하긴 하지만 뭐 아직까지 이게 제 능이라고 할 수는 없고 일주일 있다 와서 얘네들이 고스란히 있으면은 한 두, 아, 지게꾼, 지게꾼 구해, 지게꾼, 지게꾼 구해야 되는, 지게꾼, 지게꾼. 그러면은, 와, 근데 여기, 여기가 제가 매년 오는 포인트인데 작년보다 훨씬 많습니다. 지금 작년보다 훨씬 많고 완전 뭐 진짜 뭐, 와, 이렇게 작년에도 이렇게까지는 없었는데 올해 이쪽 포인트 완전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어, 여기서만 채취해서, 채취해서 가면은 한 삼 일은 채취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능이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아, 지게꾼 손 벌써 드신 겁니까? <laughs> 지게꾼. 일당은, 일당은 능이 이 킬로그램다라는 점. <laughs> 일당은, 일당은 능이로다가. <laughs> 와, 여기요. 여러분들, 여기도, 여기도 아주 대부분 능이가 지금 나홀로 능이가 아니라 다 올능입니다. 올능이. 다 올능이고, 이렇게 뭐 발, 발 한번 뛰면은 이렇게 있어버리니까 얘네들이. 아니, 저는 청송으로 가야 됩니다. 가야 되고, 얘네들은 제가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올 수 있으면 채취를 해야 되는데 못 올 가능성도 많다라는 점. 나는 구경만 한다라는 점. <laughs> 이런, 뭐 여튼 이런 거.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 능이버섯은 아, 진짜 언제 봐도 언제 봐도 기분 좋습니다. 지금도 뭐 아까워서 뭐 이거 뭐 이거 뭐 여기다 텐트 치고 자야 되나. 누가, 누가 채취하러 오면은 또, 아, 들어오지 마세요, 들어오지 마세요 여기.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진짜. 아, 이런 걸 두고 가야 된다니. 아니, 아주 발만 뛰면 아주 능이 아주 그냥 올능이들이 그냥 바글바글바글 <laughs> 바글바글 완전 바글바글. 어우. 아, 여러분들 제가 줄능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줄능이. 오랜만에 줄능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은 능이버섯이 막 나오기 때문에 조심조심 산행해야 됩니다. 줄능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올능이가 줄능이, 그러니까 올능이가 줄능이로 된 거, 요렇게 해서, 어휴, 그냥 어마무시하게 그냥 이렇게 해서 어디야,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laughs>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있다라는 점. 줄능이 구경, 구경 잘 하셨나요, 여러분들?
오, 근데 정말로 능이들이 다 올능입니다. 올능이. 한두 개씩 있는 게 아니라 올능이에다가 이렇게 완전 올능이. 아, 대단하네. 아니, 부가가치도 부가가치지만 뭐 일단 제 일이니까 제 일을 마, 마무리 져야 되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이 능이밭 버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능이밭 버리고 가야겠습니다. 아, 저는 뭐 능이 구경만 한, 구경한 것만으로 그냥 됐습니다. 저는 누가 따가든 따가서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와, 여기 대박이라 완전히 진짜. 오, 이렇게 능이가. 오, 어, 여기도 여기도 아주 요렇게 아주 이쁘게 능이들이 아주 그냥 막 그냥 자라나고 있는. 저는 또 갈 길이 바쁘니까 능이 영상을 더 담아보고 또 저쪽 옆 라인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면서 제가 오늘 영상 이쁘게 편집해서 재미나게 담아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의 능이 정도라면은 아마도 올해 정말 정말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운동 삼아 운동 삼아 이렇게 아는 지인분들하고 슬슬 다니시면은 뭐 포인트야 뭐 다들 아실 것 같고, 다니시면은 가족분들하고 친구분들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능이버섯, 백숙, 뭐 전골, 뭐 등등등 많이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여튼 또 저는 영상 또 옆 라인 또 다른 포인트로 가서 뒤져봐야 되니까 요렇게만 자랑하고 요렇게만 자랑하고 또 발빠르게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능이버섯 자랑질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여기 고지는 한 칠백 고지 정도 되는 포인트입니다. 저녁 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